차렷 공수 인사 안녕하세요. 중고등학생을 위한 표준 한국어 3 복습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한국어 복습 잘하고 있었나요? 오늘부터 선생님이랑 표준 한국어 3 같이 복습할 거예요. 혹시 표준 한국어 복습 영상을 처음 보는 학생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복습 순서를 알려줄게요. 오늘의 복습 내용은 성격, 능력, 의사결정 관련 단어들이에요. 교재는 1과 18, 19쪽이에요. 준비됐나요? 그럼 첫 번째 복습 시작할게요. 발음 연습. 성격, 성격이라고 발음해요. 능력. 쓸 때는 능력, 발음할 때는 능력이에요. 활발하다, 사교적이다, 적극적이다, 적극적이다, 소극적이다, 소극적이다, 외향적이다, 내성적이다, 리더십이 있다, 책임감이 있다, 책임감이 있다, 인상이 좋다, 이미지가 좋다, 외모가 뛰어나다, 성실하다, 성적이 우수하다. 반장, 부반장, 선거, 의견, 의, 의견. 찬성하다, 반대하다, 토론하다, 의논하다, 투표하다. 두 번째, 읽기 연습. 선생님이랑 세 번씩 큰 소리로 읽어요. 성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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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격. 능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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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 활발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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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발하다. 사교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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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교적이다. 적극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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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극적이다. 소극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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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극적이다. 외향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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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향적이다. 내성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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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성적이다. 리더십이 있다, 리더십이 있다, 리더십이 있다, 리더십이 있다. 책임감이 있다, 책임감이 있다, 책임감이 있다, 책임감이 있다. 인상이 좋다, 인상이 좋다, 인상이 좋다, 인상이 좋다. 이미지가 좋다, 이미지가 좋다, 이미지가 좋다, 이미지가 좋다. 외모가 뛰어나다, 외모가 뛰어나다, 외모가 뛰어나다, 외모가 뛰어나다. 성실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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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실하다. 성적이 우수하다, 성적이 우수하다, 성적이 우수하다, 성적이 우수하다. 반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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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장. 부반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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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반장. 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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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
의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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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견. 찬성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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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성하다. 반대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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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하다. 토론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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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론하다. 의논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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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논하다. 투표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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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하다. 큰 소리로 잘 따라 읽었나요? 세 번째, 받아쓰기. 천천히 한 번, 빠르게 한 번, 총 2번 말할 거예요. 그럼 받아쓰기 시작할게요. 1번 성격, 성격. 2번 능력, 능력. 3번 활발하다, 활발하다. 4번 사교적이다, 사교적이다. 5번 적극적이다, 적극적이다. 6번 소극적이다, 소극적이다. 7번 외향적이다, 외향적이다. 8번 내성적이다, 내성적이다. 9번 리더십이 있다, 리더십이 있다. 10번 책임감이 있다, 책임감이 있다. 11번 인상이 좋다, 인상이 좋다. 12번 이미지가 좋다, 이미지가 좋다. 13번. 외모가 뛰어나다. 외모가 뛰어나다. 14번. 성실하다. 성실하다. 15번. 성적이 우수하다. 성적이 우수하다. 16번. 반장, 반장. 17번. 부반장, 부반장. 18번. 선거, 선거. 19번. 의견, 의견. 20번. 찬성하다, 찬성하다. 21번. 반대하다, 반대하다. 22번. 토론하다, 토론하다. 23번. 의논하다, 의논하다. 24번. 투표하다, 투표하다. 네 번째, 정답 확인. 표준 한국어 3 1과 복습을 마쳤습니다. 다들 너무 잘했어요. 자, 여러분은 성격이 어때요? 오늘 배운 단어들을 사용해서 댓글로 여러분의 성격을 알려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2과 복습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